자, 1315에 매수 대기해 볼게요. 1315 체결되면 83 손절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또 살짝 밀려버리네요. 자, 손절가는 83 잡고 짧게는 직전에 고점 자리 때 현재는 뭐 640에서부터 당일 고점까지 또 다시 올라가 주는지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12시 되니까 그냥 바로 빠져버리네요. 시가 아래로. 그러게요. 눌림 한번 시원하게 주고 다시 또 올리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1차적으로 지금 직전에 고점자리 640에 저항받을 수 있는 위치고요. 짧게 보실 분들은 요 구간에서 정리하시고 어쨌든 1차 수익 20틱은 완료가 됐네요. 어쨌든 눌림을 크게 주고 나서 자, 30틱짜리 643 갱신되면 손절가 또 역시나 15틱 아래로 600 시가 부근으로 이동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고점까지는 또 최소한 올라가 주는지 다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손절 라인 시가 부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30틱까지도 완료가 되셨고요. 자, 손절가 15틱 98600 뭐 시가 요 부근으로 이동하시고, 이제는 또 역시나 우리 항셍은 추세는 50틱에서 100틱 사이에 자율청산하되 50틱부터는 손절가 본절 잡고 가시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추세 목표는 지금 현재 위치에 자, 바로 680대에 일단 저항이 하나 있습니다. 1차 추세 목표 680, 50틱도 완료가 됐네요. 자, 손절가는 본절 잡으시고요. 1차 추세 목표는 680, 그 다음은 우리 원래대로 100틱까지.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1차 추세 목표는 <laughs> 완료가 됐네요. 70틱이 조금 못 되는 구간인데 어쨌든 680에 지금 저항이 있는 위치니까 짧게 보실 분들은 지금 요 구간에서 정리하시면 되고, 어쨌든 뭐 반대신호 없이 조금 더 치고 올라가 준다면 이제 700대, 700부터 우리 100틱 추세 구간대에서는 뭐 전부 다 정리하시면 되고, 큰 그림으로는 지금 시가 기준으로 200틱 위쪽으로 800포인트, 26,800포인트까지 열려 있지만 중간중간에 있는 저항 구간대들에서는 자, 본인 역량에 따라서 뭐 정리하시면 됩니다. 680대 아래쪽으로 빠지는 매도 신호가 나오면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냥 바로 올려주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laughs> 다행히. 자, 700도 갱신됐고 이제 100틱짜리 3틱, 5틱 뭐 이렇게 남았는데 그 자리에서는 이제 다 정리하시면 됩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단 항셍은 추세 100틱으로 마무리하고요.